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회로이론 오 주제, 과도현상, 그 중에 제삼 강, 예, 알엘, 어, 소자의 직류전압이 인가되었을 때의 과도, 어, 현상에 대한 기출문제, 오늘 그 기출문제 다섯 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다섯 개에 대해서 한번 쭉 먼저 정리해보면, 아, 문제가 계속 똑같은 게 반복되고 형태는 달라 보이지만 같은 문제구나 라고 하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모아놓고서 문제를 분석하는, 아, 이런 방법이 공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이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나온 게 건축전기설비기술사 백삼십사 일 회인데, 자, 그림과 같은 알엘 직렬 회로에서 전류 아이티를 다 아래 두 가지 방법을 구하라. 미분 방정식, 라플라스 변환 방정식. 자, 이게 일 교시에 나왔으니까 사실은 좀 만만치 않은 거죠. 왜냐면 하나만 구해라. 미분 방정식 구해라. 라플라스 변환을 구해라. 이것만 해도 좀 충분한데, 여지가 뭐 두 개를 다 구해라. 아, 대신에 아, T가 제로에서 스위치를 닫는 조건이다. 그러니까 직류전압을 인가했을 때다. 요 그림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볼까요? 육십이의 삼 교시인데, 자, 내부 저항이 영 옴인 백 볼트 디씨 전원에 그림과 같이, 요거죠. 요 그림과 같이 십오 옴의 부하가, 얘가 부하요. 자, 그림상으로는 R로 돼 있지만 얘는 실제로 뭘로 이해해야 되냐면 L로 봐야 돼. L. 부하가 오 옴의 선로를 통하여 연결되어 있다. T equal 영에서 스위치 S를 닫았을 때 B점의 시간당 전위 변화를 도-, 도시하라. 자, B점에, 자, B점. B점이면 무엇에 가해지는 것이냐면 B점과 여기 직류전압 마이너스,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에 가해지는 전압, 결국, 결국 뭐가 되는가? 이엘이죠, 이엘. 이엘, 이엘에 대한 전위 변화를 도시하라. 도시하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림을 그려라 이런 얘기야. 아, 그러니까, 아, 약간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일 번 문제하고 큰 차이가 없는 거야. 왜? 일 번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전류방정식 구하라고 했잖아요. 전류방정식. 전류를 구하라. 전류를 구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여기에 가해지는, 어, 전압강하 결국 어떻게 돼? E의 L은 L 곱하기 디티분의 디아이티 아닙니까? 어, 요거 곱해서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거 놓고 그거, 그거, 그거에서 어떻게 그림을 그려라. 그 얘기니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그 다음에 알엘 직렬 회로에 T equal 영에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또 투입이지. T equal 티 원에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뭐 <laughs> 얘는 어떻게 돼? 우리가 아이티라고 하는 것은, 어, 지난번에 이건 암기해야 된다고 했죠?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요거야, 여기. 이게 바로 전류 방정식인데 지금 뭐 어디서? 티 원에서, 티 원에서 흐르는 전류. 그럼 어떻게 돼? 티 원에서 흐르는 전류? 이거 아닙니까?
네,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거 그러니까 사실 백삼십사 회 일 교시에 나왔던 문제가 더 어려운 문제지. 어, 팔십구 회 나왔던 문제보다. 자, 그 다음에 자, 육십팔 회 일 교시 문제인데, 자, 그림의 회로에서 전압 인가시 과도현상에 대해서 전류식과 시정수로 구하라. 예. 그럼 전류식, 아, 우리가 아까 했던 R분의 이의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를 유도하고, 유도하는데 뭘로 유도하라 말이 없죠. 그럼 이때 뭘로 하는 게 편해? 예, 라플라스 변환으로 하면 금방 나오잖아요. 구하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강의 때 설명드렸던 시상수, 시정수, 아, 이것을 유도하라. 뭐 이것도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봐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아, 건축전기설비 기술사에서 칠십칠 회 사 교시 나왔던 문제죠. 예. 자, 이 과도현상, 알엘 직렬의 전압 인가시 과도현상에 대해서 전류식, 시정수, 전압식, 지금까지 나왔던 거 다, 다 나왔는데 뭐가 하나 들어가는 거야, 이제. 전력량식도 유도하라. 이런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제 요 사실 요거 하나만 풀면 앞에 있는 모든 문제가 다 중복되어 있는 문제다. 이해, 이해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지난주에 강의했던 그 내용만 정확히 숙지하면 알엘 회로에서의 전압이 인가시에 나타나는 모든 문제는 다 풀어낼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예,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다. 자, 이어서 계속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사 회 일 교시 건축전기설비 기술사 문제입니다. 자, 알엘 회로에서 전류 아이티를 두 가지 방법 구해라. 자, T equal 영에서 스위치를 닫습니다. 아, 초기 전류 값은 얼마? 영이다. 이렇게 주어졌어. 영이다. 이때 미분 방정식, 라플라스 변환 방정식 다 구하라. 뭐 이거 다 구해봅시다. 지난번에 했, 했던 거지만. 자, 먼저 미분 방정식을 이용해서 전류 방정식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항상 뭐부터? 케이브이엘 통해서 전압 방정식을 먼저 구해 놓는 거야. 이건 뭐 어렵고 전혀 없잖아요. 가해진 전압은 회로 내에서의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이게 바로 케이브이엘이니까 E는 브이알, 그 다음에 플러스 브이엘이다. 그래서 R의 아이티, L의 디티분의 디아이티다. 그 다음에 자, 전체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정상 전류하고 과도 전류다. 이렇게 얘기했고, 자, 정상 전류는 알엘 회로에서 시간이 어떻게 됐을 때? 무한대로 갔을 때. 무한대로 가는 시간은 없잖아. 결국은 의미적으로 따지면 L이 충분히 에너지를 저장했을 때까지 걸린 시간. 그걸 우리가 무한대로 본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에 과도 전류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과도 전류는 투입되기 전에 흐른 전류는 얼마야? 영이지. 그 영이 변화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지. 왜? L의 특징에 의해서. 그래서 역시 투입되었다 하더라도 전류의 흐름이 없다라고 하면 전압강하의 합이 얼마가 돼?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기전력의 크기를 제로로 둬라. 그게 바로 어, 과도 전류에 대한 해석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야. 그 머릿속에 다 넣어줘야 돼. 그래 문제가 풀리는 거지. 그래서 자, 전체 전류는 정상 전류 플러스 과도 전류, 또 정상 전류는 어, R의 아이티가 되죠. 왜? 과도, 과도가 없는, 다 끝난 상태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돼서 R분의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과도 전류는 어, 스위치를 닫기 직전 회로 전류가 영이면 스위치를 닫아도 어떻게 돼? 영이 되어야 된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이 나왔고, 자, 이걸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제 변수 분리한다고 그랬죠? 자, 변수 분리하는 건 여러분들 어, 숙지하셔야 되니까 직접 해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초기값이 제로니까 어떻게 아이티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라플라스 변환 한번 해보죠. 네. 자, 라플라스 변환 해도 그냥 한 페이지 다 끝나네. 자, 봅시다. 자, E는 알아이티 플러스 L 디티분의 디아이티니까, 자, 여기서 일정한 값이 상수죠. 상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나와서 S분의 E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R에 아이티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아이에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미분은 어떻게 돼요? 미분은 에스아이에스 마이너스 초기값, 어, 그죠? 초기 전류값 아이 제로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그래서 이 값이 제로라고 했으니까 생각할 필요 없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돼서 아이에스를 구하면 이렇게 정리가 됐죠. 뭐 S 넘어와서 하니까 R 플러스 엘에스. 항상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어, 최고차 항을 무조건 일로 둬야 된다고 그랬어. 그러면 이 최고차 항의 계수가 얼마야? L이지. L을 일로 만들어 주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 얘를 바깥으로 빼줘야 되는 거죠. 바깥으로 빼주면 얘는 S가 됐고, 나갔으니까 어떻게 돼? L분의 R이 되겠죠. 그 다음에 나간 L은 위로 올라가면 L분의 이가 되는 거죠. 이 상태 놓고 이제 부분분수 정리하라고 그랬죠. 아, 부분분수 정리해서 A하고 B로 놓고, 그 다음에 쭉 정리하면 결국 어떻게 돼? A는 얼마나 나오면 R분의 A, B는 마이너스 R분의 A. 그래서 어, 정리하면 요 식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것은 가장 문제가 흔한 것이기 때문에 암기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건 무조건 암기해야 돼. 암기해 놓고 나서 보면 어떻게 돼? 풀면서 아, 암기한 거 달라. 그럼 바로바로 자기 캐치할 수 있잖아요. 답안지 풀 때 이건 반드시 암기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일 번 문제가 이제 풀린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내부 저항이 영 옴인 백 볼트 디씨 전원의 그림과 같이 십오 옴의 부하가 어, 오 옴 선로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다. 아까 이거 L이라고 봐야 된다고 했고, 이거 오 옴이다 이렇게 됐고. 자, T equal 영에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B점의 시간당 전위 변화를 구하라. 어, L에 걸리는, L에 걸리는, 에, 이, 이 전압에 대한 시간에 대한 크기를 도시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간단하게, 자, 중간 과정 다 빼죠. 다 유도했으니까 I는 얼마가 돼? 예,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가 되는 거죠. 자, 이 전류가 L에, L에 걸리면 어떻게 됩니까? L에 걸리면, 자, L에 디티분의 디아이티가 된다. 이런 말 아니야? 예, 그러면 L 곱했고, 그 다음에 자, 요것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미분하면 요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R분의 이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 자체 미분한, 자체 미분한 거 마이너스에 L분의 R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R, R 약분하면 L분의 이가 되는 거야. 근데 L은 또 어떻게? 또 약분됐죠. 그래서 이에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요게 바로 뭐냐면 어, L에 걸리는 전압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요것에 대해서 그림을 그릴 때, 자, 이건 이제, 이건 지수적으로 감소하는 그림이잖아요. 이라고 하는 크기가 지수, 지수적으로 감, 감소하는 거야. 그 감쇄율이 얼마냐면 L분의 R이었잖아. 그래서 지난주에 공부했던 겁니다. 예. 그랬을 때 먼저, 자, T가 제로일 때 얼마? T가 제로일 때는 여기 전체가 제로니까 이의 영승 얼마? 일. 그러니까 그냥 백 볼트가 되겠고, 이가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 무한대로 가면 이의 L분의 R, T분의 일이, 일이 되니까 요것은, 어, 이게 무한대면 분모가 무한대. 전체 얼마? 제로가 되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낮아지는 이 L의 변화를 보인다. 예, 요것에 대한, 어, 해석, 어, 뭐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L을 구하면 이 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 구해져 있습니다. 구했고, 어, 그래서 이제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여기 이제 값을 집어넣으면 백에 이의 마이너스 영 점 오 티가 되겠고, 그 다음에 t equal 제로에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B점의 시간당 전위 변화는 이엘 값의 시간당 변화를 설명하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t equal 제로면 백 볼트, t가 무한되면 영 볼트다. 이렇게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네, 기출문제 삼 번입니다. 알엘 직렬회로에서 t equal 제로에서 스위치를 닫았을 때 t equal 티 원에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예. 자, 그러면 이건 기본적으로, 어, t 시간에서의, 어, 전류, 이거 구하는 건 어떻게 돼? 아이티 구하면 되죠? 다 구해서 이것도 뭐 반복되는 거니까 그대로 다 구합니다. 다 구했고, 그래서 아이티, 어, 아이티라고 하는 전류 함수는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L분의 알티니까 티 원의 시간에서의 전류 크기는 얼마냐? 여기 티 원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렇죠? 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고. 자, 육십팔 일 교시 건축전기, 건축전기 설비 기술사인데, 아, 과도현상에 대해서 전류식과 시정수를 유도하시오. 그러면 전류식은 지금까지 다 유도했고, 그 다음에 시정수만 유도하면 되겠네요. 시정수. 자, 시정수도 여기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다 강의했던 내용인데 시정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정수라고 하는 것은 자, 전류가 정상 전류의 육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도달되는데 걸리는 시간이다. 이렇게 했고, 자, 그래서 전류 영 점에서 접선을 그어보면, 접선을 그었을 때 정상 전류와 만나는 그 점, 그 점까지에 걸린 시간, 그걸 타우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타우였을 때의 전류의 값, 그 전류의 값을 구하면 어떻게 돼요? 영 점 육삼이 알분의 이다. 자, 이것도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의 전류 영 점에서의 접선, 접선을 그었다는 얘기는 바로 뭐야? 전류 영 점에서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어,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 그 전류를 미분하고, 미분한 데에서 t equal 제로를 집어넣었을 때 크기가 되는 거죠. 그 크기하고 여기서 보면 요거, 요게 이제 탄젠트 세타니까 타우분의 뭐가 돼? 타우분의 알분의 이가 되는 거지. 그것과 어, 아까 얘기했었던 접선의 기울기하고 서로 같으면 어, 이 시정수를 바로 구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탄젠트 세타를 구하면 하나는 디티분의 디아이 하는 거 있고 하나는 타우분의 알분의 이게 두 개죠. 그래서 디티분의 디아이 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엘분의 이가 된 거야. 엘분의 이. 그래서 엘분의 이하고 얘가 같은 거죠. 그래서 엘분의 이가 뭐와 같은 거야? 타우분의 알분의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그러면 타우는 어떻게? 타우는 넘어가면 알분의 L 이렇게 된 거죠. 알분의 L. 그래서 이렇게 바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이제 해석도 간단하게 적어줄 필요가 있겠죠. 시정수가 크다. 어, 동일한 저항인데 L이 크다 이런 말이지. L이 크면 시정수가 크니까 과도 현상이 오랫동안 지속된다 이런 말이죠. 왜? 타우가 크면 타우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예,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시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타우가 되는 거지. 접선의 기울기 하니까 여기만, 아, 여기가 되는 거지. 여기, 여기, 여기까지가 이게 바로 이제 타우가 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어, 시정수가 점점 길어진다. 이런 얘기. 점점 길어지면 과도 현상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이다. 이렇게 어, 이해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고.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칠십칠 회 사 교시인데, 어, 알엘 직렬의 전압 인가식, 전류식, 시정수, 전압식, 이거까지 다 구했던 거야. 이제 전력량식을 유도하라. 그러면 이제 전압 구하고 전압에다가 전류를 곱하면 전력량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전류식은 무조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네. 예. 전류식은 자, I equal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R T다. 이렇게 돼 있었고. 예. 자, 그러면 이제 R에서의 전압 이알, 이알은 어떻게 돼? R 곱하기 아이티 아닙니까? 어, 그러면 R 곱하기 R이니까 이에 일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에 L은 어떻게 돼? L에 디티분의 디아이티가 되는 거니까 L 곱하기 이걸 미분은 아까 많이 했었죠? 자, R분의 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L분의 R이 하나 있고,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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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죠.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이의 마이너스 L분의 R T가 되는 것이죠. 예. 자, 이제 전력량이니까 어떻게 돼? 이알이면 요 값에다가 이알 곱하기 어, I가 되겠죠? 그러면 이알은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여기에 되겠고, 이거 곱하기 I, R분의 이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R분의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의 L은 이의, 이의 L 곱하기 I가 되니까 이의 L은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가 되겠고, 곱하기 I, R분의 이의 일 마이너스 이의 L분의 알티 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것에 대해서 요 식을 보겠습니다. 자, 전력량식 구하니까 아, 좀 전에 한 것처럼 더블유알은 어떻게 되냐면 R분의 이의 제곱에 일 마이너스 이의 어, 마이너스 L분의 알티의 제곱, 더블유엘은 어떻게 되느냐? R분의 이의 제곱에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두 개의 합을 한번 구해보죠. 다 두 개의 합을 구해보면 어떤 어, 식으로 이해할 수 있냐면, 공통이 뭡니까? R분의 이의 제곱 공통이네. R분의 이의 제곱 공통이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의 L분의 알티 이게 이것도 공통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공통을 뺍시다. 그래서 R분의 이의 제곱에 일 마이너스 이의 L분의 알티 뺐고, 자, 여기서 뭐가 남냐, 남으냐면 일 마이너스 이의 L분의 알티 그대로 남죠? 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자, 그렇게 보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일만 남네. 그래서 어떻게 돼? 최종적으로 R분의 이의 제곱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L분의 알티 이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것에 의해서 이걸 이제 분해해 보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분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 곱하기 R분의 이의 일 마이너스 이 알티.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바로 전류 I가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자, 이 전체 전력량식은 전압 곱하기 전류의 크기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더블유알은 요게 더블유알이 될 것이고, 더블유알은 요것, 요게 이제 더블유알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어, 이해할 수 있겠죠? 예. 자, 여기까지 문제 풀어봤는데, 문제 풀어보니까 어떻게 돼? 어려움이 없죠?
예, 그러니까 전류방정식만 구하는 방식, 라플라스 변환이 됐든 미분방정식이 됐든 하나만 알고 있어, 있어서 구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식 자체를 암기하고 있으면 아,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돼? 예, 저항에 걸리는 전압, 그 다음에 인덕턴스에 걸리는 전압 다 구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최종적으로 이제 전력량도 다 구해낼 수 있고, 시정수도 구할 수 있다. 아, 이런 것을 아, 금방 어, 알 수 있다. 자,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 이제 삼 강 해서 알엘 소자의 직류전압이 인가되었을 때에 대한 이제 문제 예, 풀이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